전남 전북의 당원 동지 여러분, 용기 있고 당당한 호남 보수 선배님들, 윤석열 정부의 최전방 공격수 장예찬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진짜 고생하신 우리 호남 보수 여러분께 박수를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말로 하지 않습니다. 행동으로 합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에서 청년보좌역 제도 발표했더니 9개 부처에서 청년보좌역 뽑아서 지금 일 잘하고 있습니다. 제가 호남의 청년들 중앙정치로 가는 길을 열겠다고 하면 말이 아니라 현실이 됩니다. 그러려면 어떤 청년 최고위원이어야 되느냐? 호남 출신 청년 최고위원이 나을 수도 있지만 힘있는 청년 최고, 강한 청년 최고, 압도적으로 승리해서 오늘 아침 발표된 여론조사에서 2위 후보와 3배 이상 차이 나는 압도적 지지를 받는 청년 최고, 우리가 만든 윤석열 대통령님과 언제든 소통할 수 있는 청년 최고가 되어야만 호남의 청년들이 소외받지 않는 중앙정치의 길을 열 수 있다고 믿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알고 지내는 호남 보수가 몇 분 있습니다. 지금은 당협위원장에서 물러났지만 주동식 전 위원장님, 그리고 제가 존경하는 우리 권성동 원내대표님의 보좌관으로 일하는 나현준 씨 등 참 멋진 호남 보수들, 실제로는 복합 쇼핑몰 공약을 1호로 발표하고도 자기 이름 내세우지 않는 진짜 사나이들이 호남 보수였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용기 있고 당당해서 존경스럽습니다. 호남에서 보수한다고 국민의힘 지지한다고 해서 비겁해질 필요가 없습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은 큰 정치인인데 박정희 전 대통령은 평가할 만한 가치가 없는 인물이다라고 그렇게 비겁한 변명하지 않는 여러분이 좋습니다. 이 어려운 호남에서 보수하는데, 이 어려운 광주에서, 전북에서, 전남에서 윤석열 대통령 찍어서 만들었는데 왜 눈치 봐야 합니까? 호남에서 산업화를 이룩한 박정희 전 대통령의 공을 인정할 때 제 고향 부산과 영남에서 김대중 대통령의 IMF 극복을 인정하는 지역주의 화합이 일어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제가 존경하는 비겁하지 않은 용기 있고 당당한 호남 보수들에게 몇 마디 말씀만 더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광주 출신 김남국 의원이 어제 한동훈 장관에게 김성태 쌍방울 회장 깡패라 부르지 말라, 피의자 인권도 중요하다는 말을 했다고 합니다. 바로 이런 사람이 광주와 호남의 자존심 다 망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 깡패를 깡패라 부르지 깡패를 이모라고 불러야 되나요? 저는 공중전에서, 미디어에서, 지도부에서 민주당을 탈탈 털어 박살내는 논리로 호남 보수의 자존심을 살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당당해집시다. 용기를 가집시다. 우리가 가슴을 펴고 김대중 전 대통령도 훌륭하지만 박정희 전 대통령의 산업화 호남이 인정해야 된다고 말할 때 영남의 많은 정치인과 주민들이 김대중 정신을 기억하게 되고 영호남이 하나 되는 그 길이 열릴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어젯밤 저에게 수생목에서 해장국을 사주신 이름 모를 광주의 시민 여러분, 그 따뜻한 국밥의 힘으로 영원히 호남과 하나 되는 지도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